장례식장에서 터져나온 웃음의 이유, 어머니의 장례식장이었습니다. 친척과 이웃들이 조용히 들어섰고 식장은 울음과 탄식으로 잠겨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장례식에서 뜻밖의 일이 벌어졌습니다. 큰아들이 조문객들에게 인사를 하다가 갑자기 웃음을 터뜨린 겁니다. 주변 사람들은 당황했습니다. 울어야 하는 자리에서 왜 웃는 걸까? 하지만 큰아들이 울음을 삼키며 말한 다음 한마디에 식장은 이상한 정적에 잠겼습니다. 엄마가 이런 자리에서 슬퍼하지 말고 꼭 밥 많이 먹어라 그랬거든요. 심지어 남편 말고 다른 남자랑 재혼해도 된다고 했어요. 순간 어머니와 평생 친구였던 이웃이 외쳤습니다. 맞아. 그리고 나한테도 말했지. 내가 먼저 죽으면 장례식에 꽃 말고 치킨 튀김 바구니로 보내라고. 송판처럼 딱딱했던 공기는 금이 가득 조금씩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작은 아들이 입을 열었습니다. 엄마는요, 2년 동안 아픈 몸으로 살았는데도 단 하루도 저희 걱정시키지 않으려고 침대에서 몰래 웃는 연습을 했대요. 그 말을 듣자 사람들은 울면서도 웃었습니다. 어머니의 의사는 조용히 증언을 더했습니다. 힘든 날이면 저에게 이런 말을 하셨어요. 사람이 죽는다고 인생이 끝나는 게 아니에요. 남아있는 사람들의 마음이 끝나는 게 끝이에요. 그러니까 제 장례식은 서럽지 않게 해주세요. 그 순간 장례식장 한가운데서 어머니의 사진을 바라보며 막내가 엉엉 울면서도 말했습니다. 엄마, 진짜 못 말려요? 이런 자리에서도 웃게 만들었어요. 사진 속 어머니가 정말로 웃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식장에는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울던 사람들은 다시 울면서도 웃음이 끼어버렸습니다. 웃음 뒤엔 또 울음이 이어지고 울음 뒤엔 또 웃음이 터졌습니다. 사람들은 서로 말했습니다. 이 집 식구는 특이한 게 아니라 사랑을 이렇게 배운 거구나. 어떤 조문객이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남은 사람을 먼저 생각한 사람. 그게 어머니였네요. 장례식이 끝날 무렵 큰아들은 영정사진 앞에 꽃을 놓으며 혼잣말처럼 말했습니다. 엄마가 바랐던 장례식이 딱 이런 모습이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울어도 결국 살아갈 수 있도록. 그날 장례식장에서 터져나온 웃음은 예의 없는 웃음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삶을 너무 열심히 살았던 한 사람이 남은 사람들에게 건네준 마지막 위로였습니다. 사람을 떠나보내는 자리에서조차 사랑은 웃음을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